제가 처음에 투자를 할 때 저는 항상 꽃길만 걸을 줄 알았어요. 제가 돈을 잃을 줄 몰랐어요.
아니, 근데 5천만 원은 어떻게 하다가 그때 다 잃으신 거예요?
네. 제가 사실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꽤 실패를 많이 했었어요. 부동산 투자 실패만 거의 한 3번 정도가 되는데요. 그때 정말 몸 건강, 마음 건강, 돈 많이 잃었습니다.
현금으로 하신 게 아니라 대출 받아가지고 투자를 하신 거예요?
네, 그때 제가 대출을 신용대출 영끌해가지고 <laughs> 대출을 했는데 9천만 원 정도를 대출을 해가지고 제가 처음 오피스텔을 샀었어요. 근데 그때 저는 그래, 주식은 절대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면 안 되지만 부동산은 레버리지 투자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좀 더 큰 이익을 낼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스스로의 계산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서울에 살고 계셨는데 서울에 있는 게 아니라 지방에 있는 걸 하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제가 당시에는 서울에 살면서 저희 이제 부모님이 천안으로 내려가신 지 얼마 안 됐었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천안 쪽으로 제가 이제 오피스텔을 보러 다녔었죠. 왜냐면 오피스텔을 사놓으면 내가 여기서 월세도 받으면서 혹시 내가 이렇게 독신으로 살게 되면 거기 오피스텔에 살면서 그 주변 인프라도 누리면서 부모님이랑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당시에 오피스텔을 사는 그런 과감한 투자를 했는데 거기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 거는 제 친구였어요. 제 친구가 살고 있던 오피스텔을 제가 딱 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바로 옆에 막 신세계 백화점이 있고요. 이마트가 있고 바로 정말 걸어서 5분 거리에. 그리고 1층에 스타벅스가 있고 이거다. <laughs>
친구분은 근데 천안 오피스텔 사셨던 거예요?
네, 거기 놀러 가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죠. 근데 저도 마침 기흥화성 쪽이었거든요. 사무실로 가는 셔틀버스가 그 오피스텔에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장밋빛 전망만 가지고 신용으로 받을 수 있는 거를 모조리 다 끌어보니까 이제 9천만 원이 나와가지고 아, 이 오피스텔을 이제 사야겠다.
네. 네.
거기 세입자분 계시는 걸 사신 거예요?
아니요. 당시에 세입자가 없이 다 비어있더라고요. 되게 깨끗하고 좋은 집이었고요. 제가 이제 또 계산기를 막 두드려 봤죠. 9천만 원 대출을 받아가지고 월세가 한 45만 원 정도 나온다고 부동산에선 그러더라고요. 와, 500만 원 가까이 벌 수 있잖아요. 그거하고 은행 이자로 나가는 돈 생각해도 내가 한 20만 원 이익은 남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laughs> 정말 바보 같았던 게 오피스텔은 취득세도 높고 공인중개사의 복비도 생각을 해야 되고 재산세, 토지세 뭐 이런 것들 다 있잖아요. 그냥 저는 은행 이자가 얼마고 <laughs> 내가 받는 월세가 얼마니까 완전 개이득. 정말 그때는 너무 안일했던 것 같아요. 제가 재테크를 이제 처음 막 시작하던 때여가지고 열정만 막 불타올랐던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손해가 확정된 거예요?
오피스텔을 몇 년을 가지고 있었는데 정말 그 사이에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월세를 세입자가 저는 따박따박 낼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많이 밀리더라고요. 3달, 4달 그렇게 밀리기 시작을 했고 거기에서 너무 또 스트레스를 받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좀 가져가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피스텔은요, 한 5년이 지나고 나면 감가상각이 되게 심해져요. 그러니까 건물의 가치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 올라가잖아요.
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그 건물의 가치가 막 점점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런 영향을 받아서 9천만 원 정도를 주고 산 오피스텔 가격이 제가 팔 때는 8천만 원 정도를 주고 팔았던 거죠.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취등록세 한 450만 원 정도 나갔을 거고요. 왜냐면 오피스텔은 상업시설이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되게 높습니다. 그것도 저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고, 거기에 오피스텔이 오래되니까 아무리 좋은 위치에 좋은 건설사가 지었어도 보일러도 고장나고 <laughs> 화장실도 고장나고 이런 거에 들어가는 비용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월세 안 내는 세입자를 간신히 내보내고 나서 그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이거 이대로 내놔서 안 팔리겠는 거야. 그래서 거기를 올수리 리모델링을 또 했죠. 당시 돈으로 300, 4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이런저런 돈을 다 진짜 합쳐보니까 손해가 2,500만 원에서 3천만 원 됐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복비까지 또 포함을 했던 거고, 세입자 구할 때 또 복비 내야 되고, 이거 팔 때 복비 내야 되고, 그런데 부동산에 뒷돈을 주지 않으면 이게 진짜 안 팔려요. 그래서 정말 간신히 간신히 팔았던 오피스텔이에요.
이거 하나만 손해봤으면 그래도 그냥 이제 치유하면서 보내면 되는데 두 개 더 손해본 건 뭐예요 도대체?
네. 제가 여기서 이제 부동산 손해가 끝이 아니었는데요. 제가 청주 지방에 투자했던 게 조금 손실이 났었어요. 그때 어떤 상황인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소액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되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청주 붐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소액 부동산 커뮤니티는 왜 가입해서 활동한 거예요?
네. 그때가 2017년 정도였거든요. 그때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부동산에서 조금 활기를 찾던 때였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되게 타이밍을 잘 잡아가지고 이제 공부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때 1년에 한 썼던 돈이 한 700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부동산 공부를 하는데 돈을 썼지만 내가 더 큰 아웃풋을 뽑아낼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부동산 커뮤니티를 가입해서 강의도 들으면서 소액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 거야라는 또 장밋빛 전망.
그랬었죠. 왜냐면 제가 이때 1억 6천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이 전세가가 1억 6천이었어요. 무피투자. 복비랑 뭐 세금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엔 그렇게 세지 않았거든요. 이거를 공짜로 아파트를 얻어서 한 몇 년 후에 이걸 팔면 내가 매도 차익을 얼마를 낼 수 있을 거니까 그럼 수익률이 되게 높겠다 생각을 했어요. 단돈 내가 1,000만 원, 1,500만 원을 벌어도 수익률이 되게 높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왜 실패했고 어떻게 손실이 난 거예요?
네. 네. 그렇게 이제 청주에 붐이 일었다 그랬잖아요. 청주에 붐이 이니까 사람들이 다 같이 달려가가지고 비슷한 시기에 동일한 아파트를 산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그렇게 비슷한 시기에 동일한 아파트를 사서 막 전세를 맞춰요. 그러면 그 전세가 만기되는 시점에 한 번에 또 매물이 쏟아져서 전세가가 폭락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왜 그게 그러면 1억 6천의 매가인데 1억 6천의 전세가였을까? 그걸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그 주위에 공급이 되게 많았는데 이미 분양을 다 해놓고 아직 입주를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제 분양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게 살 곳이 필요한데 잠깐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집들이 거의 다 포화 상태여서 그때 이제 매가가 되게 높았던 거고 그 바로 옆에 하이닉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수요가 되게 충분했어서 전세가 매매가가 같아졌는데 이제 입주가 시작된 거예요. 입주가 시작되면서 난리가 났죠.
그래서 원래 세입자분이 1억 6천 들어가 있고 내가 매가가 1억 6천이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피로 이렇게 샀다고 했었는데 매매가가 떨어지게 되면 사실상 이제 그거는 내가 오히려 돈을 뱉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인 게 역전세라고 하잖아요. 내가 1억 6천에 이 아파트를 샀는데 1억 6천에 전세를 맞췄어요. 근데 이 매가가 1억 2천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 세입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가 나죠.
1억 2천까지 떨어졌을 때 심정이 어땠어요?
무피 투자한 아파트 한 채로 5천만 원을 내가 각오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때는 제가 지금처럼 어느 정도 자산을 더 크게 일궈놓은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돈을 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진짜 먹고 있었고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다시 청주가 갑자기 또 불타오르기 <laughs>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청주가 그렇게 갑자기 불타오르니까 그때 우리 문재인 정부 때 한 어떤 지역을 부동산 규제 지역으로 묶어버리면 여러 가지 불이익이 생겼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되게 많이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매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1억 2천에서 1억 6천까지.
아, 그럼 청주를 얼마 손해보고 매도하신 거예요?
각종 세금이나 복비나 이런 것들, 기타 수리비 같은 것들 다 포함하면 1,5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또 이제 한 군데 더 손해본 건 또 어디가 또 손해본 거예요?
다른 곳은 광주였어요. 전라도 광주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멀어요. 제가 광주를 선택한 이유는 그때 이제 부동산 소액 커뮤니티에서 막 스터디를 했는데 광주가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굉장히 적더라고요. 소액 갭 투자가 가능한 거죠. 500만 원 정도, 1000만 원 가지고도 내가 좋은 아파트를 한 채 살 수 있겠구나. 이거를 한 10년 정도 장기적으로 보유했을 때 이 지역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또 재건축까지를 기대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꿈에 부풀어가지고 그 아파트를 샀거든요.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이거를 되게 또 급하게 매도한 이유는 뭐였냐면 그때 이제 다주택 규제가 가장 컸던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실거주 집이 한 채 있으니까 걸림돌이 되는 게 자꾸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것도 있었고 광주가 너무 멀어요. 이렇게 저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드는 비용도 만만치 않았고 당시 회사원이었으니까 회사 하루를 어떻게 빼고서 가야지만 그게 이제 가능한 플레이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이제 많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광주도 아, 내가 이거를 장기적으로 한 10년 정도 가져가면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똘똘한 집 한 채만 그렇게 가져가도록 하자라고 하면서 광주를 제가 과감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광주에서는 얼마 손실 보신 거예요?
네. 세금이라든지 복비라든지 이런 거 다 합해서 한 500만 원 정도 <laughs> 손해본 것 같습니다.
다 더해가지고 지방 부동산 투자하려다가 5천만 원의 그 금액을 손실 보고 다 정리를 하신 거네요.
네. 네. 네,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손실을 받고 기존에 하던 대로 저는 원래 알짜 주식만 계속 모아서 담던 그런 투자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데 왜 내 투자 스타일에서 일탈을 해가지고 그랬을까 그런 후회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또 이게 제 한편으로는 재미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이게 그냥 아예 그냥 감정적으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지른 게 아니고 나름대로 이제 부동산 소액 투자 커뮤니티에서 공부도 하고 많이 이제 강의도 들었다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실패한 원인이 뭐예요?
네. 네. 그 당시에 제가 좀 투자의 흐름을 읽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오피스텔 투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투자했던 투자예요. 오피스텔 투자는 사실 월세 말고 생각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만약에 꼭 오피스텔 투자를 하고 싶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피스텔은 사실 경매로 사시는 거예요. 20% 아예 확 싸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조금의 이익은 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냥 이렇게 부동산 가서 사시는 거는 정말 정말 신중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분양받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오피스텔은 감가상각이 되게 큽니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게 이제 오피스텔 실패 원인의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래도 제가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그 공부를 할 때 저는 좀 다양한 사람들의 말을, 이야기를 좀 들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 너무 한쪽의 이야기만 들었었어요. 그런 작은 부동산을 투자하면서 그렇게 큰 위험을 감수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말을 따랐는데, 근데 사람이 하나의 길을 정하면 다른 게 안 보여요. 다른 분들이 그때 부동산 커뮤니티 되게 좋은 커뮤니티였거든요. 좋은 말씀도 주변에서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 귀를 꼭 닫고 하나도 안 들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제 부동산 투자로 돈 벌었다는 분도 많았는데 사실상 이제 그 부동산 투자라는 게 누구나 다 돈을 버는 건 아닌 거고 나름의 이제 위험한 부분도 많고 그리고 이제 뭐 레버리지 당겨가지고 부동산 하면 무조건 뭐 다 번다 이런 것도 사실은 아니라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대부분 이 시기에 저처럼 망한 사람 찾기도 되게 쉽지 않으실 거예요. 되게 레어 아이템이에요. 왜냐하면 부동산을 시작했던 때가 2016년이잖아요. 2016년에 본격적으로 제가 오피스텔부터 시작해서 그 시기를 생각해 보세요. 엄청 부동산 활황기였던 거잖아요. 근데 그때 돈을 잃어? <laughs> 그것도 되게 진짜 레어한 거죠. 보통은 아닌 일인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맞지 않는 방향의 투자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걸 보시는 분들이 그런 실수를 안 하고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현명하게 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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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자하지 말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본인 자신을 알아야 돼요. 부동산 투자하시려면요, 일단 소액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경매 같은 것들, 그러니까 경매라고 하는 거는 권리 분석을 하셔야 되고 법률에 대해서 조금 잘 아셔야 되고 세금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되고 대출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되거든요. 그 경매 쪽으로 소액 투자는 반드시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사실 근데 소액 투자하시다 보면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되게 오해하는 게 있는데요. 부동산 살 때 싸고 좋은 거 찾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세상에 그런 거 없어요. 싼 거는 반드시 나빠요. 근데 자꾸 싸고 좋은 거 찾으려고 하잖아요. 그럼 싸고 좋다고 착각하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싸고 좋다고 착각하는 거에 이제 투자를 했었던 거고요. 근데 뭐 그게 이제 이후에는 뭐 시간이 좀 지나서 조금 더 나아질 수는 있겠지만 제가 그 시간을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었던 그런 조급한 마음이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스스로에 대해서 자기가 어떤 상황인지 좀 파악하셔야 돼요. 부지런하게 하는 거 좋아하고 임장 다니는 거 나 너무 좋아하고 액티브한 거 좋아하고 부동산은 지루할 틈이 없어요.
<laughs> 진짜 공부만 해도 새벽 막 두세 시까지 막 엄청 열심히 해야지 그걸 잘할 수 있는데, 저는 그 투자 스타일이 아니었던 건데 제 자신을 좀 오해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실패를 겪고 나니까 앞으로는 이제 돈을 잃었던 그 부동산 투자는 이제 안 하실 거죠?
아니요, 그럴 리가요. 저 부동산 투자 할 거고요. 근데 이제 제가 정말 저한테 잘 맞는 투자의 방향성은 확실히 알았어요. 저는요, 똘똘한 한 채가 잘 맞아요. 그러니까 1가구 1주택 전략으로 나도 좀 부동산 투자를 계속 할 수 있겠구나라는 정도로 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실거주를 통해서 조금 더 나은 주거지로 가겠다 정도의 어떤 포지션으로 가겠다.
네. 네, 네. 그게 저한테는 딱 너무 잘 맞는 부동산 투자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면 이제 정신적인 고통을 부동산에서만 얻으셨어요? 아니면 다른 투자로는 그런 고통 받은 적 없어요?
부동산보다 더 큰 고통을 받았던 투자가 하나 있어요.
어떤 거죠?
코인 투자. 빨리 돈 벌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투자 시작했던 거 2018년 5월 달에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아마 코인을 좀 오래 지켜보셨던 분들은 이때가 어떤 상황인지 대충 이렇게 감이 오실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17년 하반기 정도에 수십 배 급등해가지고 사람들이 난리가 났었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이 2천만 원 정도를 넘게 찍었고 2018년 초부터 폭락해서 막 반토막이 나니까, 아, 이렇게 폭락했으면 그래도 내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된 것 같다. 그렇게 해서 2천만 원 정도의 가격이 한 1천만 원 정도로 떨어졌을 때, 그때 제가 진짜 큰 돈을 투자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자산이 한 3억 정도였는데 그걸 이제 반으로 뚝 떼가지고 비트코인에 이렇게 확 넣어버린 거예요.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70% 됐죠.
아, 그러면 비트코인 마이너스 70% 되고 나서 어떤 삶을 살았어요?
<laughs> 네. 일주일 동안 사경을 헤맸고요. 그러면서 회사 생활에도 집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일주일, 이주일 지나잖아요. 그 감정이 무뎌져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제가 좀 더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그래 이렇게 하락했는데 이걸 계속 가져갈 거야? 아니면 지금이라도 빨리 나와가지고 마음 편한 투자로 돌릴 거야? 선택의 기로에 저는 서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비트코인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하는 이성적인 믿음이 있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그걸 이제 가져가는 길을 선택을 했고, 이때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떨어졌었어요. 지금도 8천만 원 정도까지 찍었다가 현재 한 2, 3천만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 못지않은 그런 충격을 경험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거거든요. 그런 분들께서도 지금 한번 그걸 생각을 해보실 만한 타이밍이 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1가구 1비트코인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쁜 자산은 아니고요. 약간 뭐 아니면 도인 성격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은 그래도 뭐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블록체인 시스템이라고 하는 건 없어지진 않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지금은 비트코인 하나도 없지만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저라면 기다릴 것 같습니다. 좀 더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근데 왜 파셨어요, 비트코인?
1억 한 4천만 원 투자해서 1억 6천만 원 정도의 가치가 되었을 때 비트코인을 매도를 했거든요. 그때 제가 비트코인을 팔았던 시점은 1,100만 원 정도, 이 정도 평단가였을 때 그때 팔았었고 2년 6개월 동안 그 마음고생을 하고 2천만 원을 번 거예요. 잘한 투자일 수도 있겠죠. 차라리 저는 예금을 했으면 낫겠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힘들었었던 투자였었던 거예요.
투자라는 게 어느 정도 변동성은 있어야겠지만 비트코인 투자는 이게 인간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변동성이 있었고, 팔고 나서도 더 올라버리니까 이게 더 또 미치는 거고.
네, 그리고 또 이게 진짜 너무 고통스러웠던 게 저는 2020년 10월에 퇴사를 했어요. 제가 그 당시로 다시 돌아간다라고 해도 저는 비트코인은 그 가격에 팔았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불안한 자산이잖아요. 내가 이걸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괜찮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지만 그래도 내가 퇴사를 하니까 안정적인 자산으로 몰아넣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해서 2020년 8월에 비트코인을 다 정리를 하고 1억 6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애플에 투자를 했고요. 그 당시 애플 평단가가 한 120불 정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120불 정도에 샀던 그 애플이 지금 미국 하락장 엄청 심하잖아요, 미국 주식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빨간불인가요?
당연하죠. <laughs> 근데 그렇게 많이 과거에 많이 올랐다가 지금 많이 빠지기는 해서 아쉬운 마음은 있는데 사실 제가 샀던 가격보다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애플이 나는 비트코인보다는 조금 덜 불안할 것 같아 라고 하는 또 논리적 근거가 있어 항상. 그런 근거를 가지고 그리고 투자를 했는데 그 당시에 되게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전 지금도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올랐을 때 진짜 너무 마음 아프고 진짜 죽을 것 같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돌이켜보면 좋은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제가 이제 실패한 것만 너무 부각해가지고 자꾸 이제 제가 데미지를 좀 제가 드렸는데, 사실상 어떻게 보면 지금 미국 주식의 급격한 폭락장 속에서도 지금도 가지고 계신 그 종목들이 다 플러스란 말이에요, 거의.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미국 주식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잘 투자하셨던 거고, 그러면 그 두 가지에서는 이제 실패하셨던 분이 어떻게 미국 주식에서는 괜찮게 수익률 내면서 지금까지 하락장에서도 플러스 유지하면서 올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가장 먼저 투자를 시작했던 게 주식이었어요. 주식 투자할 때는 제가 되게 중심이 분명했어요. 저는 장기 투자, 그리고 내 마음이 불안하지 않을 우량주 투자, 이 두 개에 대한 중심이 되게 분명했었는데 그 중심을 만들어낸 데에는 또 하나의 폭락장이 있었죠. 중국 주식 처음에 제가 투자하면서 되게 큰 폭락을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 이후에 제가 우량주 정말 많지 않은 종목에 마음 편하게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이 회사가 그렇게 폭락하는 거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 편하게 이거 좀 보유할 수 있는 주식을 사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되게 강했고요. 그리고 저는 주식 투자에서 원칙 같은 게 되게 분명했어요. 빚내서 주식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들도 되게 분명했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에는 어느 정도 제가 되게 정도를 많이 걸어왔던 것 같은데 되게 느린 방식이에요, 이게. 저는 이렇게 지루하고 답답하고 그런 방식. 하지만 원칙을 지키는 투자가 그래도 롱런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작 그 미국 주식에는 빚을 내지 않고 기업 활동 잘하고 있는 기업들, 시총이 굉장히 높은 다섯 손가락 안에 들만한 큰 기업들, 그런 기업들을 사서 싼 가격에 사가지고 장기적으로 오래 보유한다.
네, 네, 네. 싼 가격에 사지도 않았지만 이게 지금 막 엄청난 하락장이 와서 지금보다 20% 더 떨어진다. 그래도 저는 그 기업에 대한 믿음은 확실히 있거든요. 그런 기업에만 투자한다라고 하는 그 중심이 2016년 정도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그렇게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좋은 제 투자의 원칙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락이 와도 흔들리지 않을 만한 마음이 편한 그 기업의 그 선정 기준이 뭐예요?
네. 세계 최고의 기업, 시가총액 최상위 기업 중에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제품과 서비스가 되게 분명해야 돼요. 그리고 그 제품과 서비스에서 분명히 수익 창출이 잘 되고 있어야 되고 경쟁 기업보다 수익이 조금 더 잘 나고 있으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이 정도가 이제 된다라고 하면 저는 제 마음이 이제 좀 편안한 기업의 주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종목을 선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막 떠들어도 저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요, 테슬라가 적자일 때 쳐다도 안 봤거든요. 저는 흑자로 전환되고 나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공장들이 안정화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 이제 좀 다 오른 거 아니야? 그랬을 때 저는 투자를 했었어요. 그래도 저는 그게 전혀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원칙에 하에서 가지고 계신 미국 주식 종목이 그럼 어떤 거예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애플, 아마존, 테슬라, 구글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오랫동안 보유를 한 건 맞는데 꾸준히 월급을 탈 때마다 샀던 거여가지고 평균 단가에 있어서는 그렇게 많이 낮지는 않지만요. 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샀던 시점이 비트코인 팔고 샀으니까 2020년 8월에서 10월 사이에 샀던 거예요. 120불 정도였을 때. 그때보다는 높은 수익률이 지금 나고 있는 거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가장 제가 처음 샀을 때 기준으로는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었고, 그 와중에 막 6, 700불 막 테슬라 가고 그러다가 훅 떨어져가지고 한 400불 정도 됐을 때 그때 이제 제가 이제 돈이 생겨가지고 매수를 한 거였고.
그러면 그 부동산과 비트코인에서는 하락장을 견디기 힘들어가지고 팔았잖아요.
네. 네.
근데 미국 주식은 어차피 지금 계좌가 플러스라고 하더라도 계속 하락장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은 정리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가져가는 그 원동력과 이유가 뭔 거예요?
네. 시장 타이밍 보고 투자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기업에 대한 사랑과 믿음으로 투자하는 사람이지. 하지만 아주 큼직한 그 기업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 기업에 대한 문제가 불거진다라고 하면 저 그 기업을 저는 떠날 거예요. 하지만 이런 시장의 흔들림 있잖아요. 그건 저한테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고요. 그 이유는 시장 타이밍은 제가 좀 불가능한 영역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짧고 굵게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지금 자산이 전반적으로 다 하락하는 추세인 거고 금리도 뭐 인상한다 말이 많잖아요.
네. 네. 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재테크나 투자를 처음 하시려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뭐 굴곡을 많이 겪으신 입장에서 찐 조언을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장 지금 너무 힘들죠. 근데 시장이 상승과 하락하고 폭등과 폭락하는 거, 그거는 시장이 너무 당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직후부터 투자를 시작했던 분들께서는 이 상황이 되게 낯서실 거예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거는 그냥 너무 당연한 일 중에 하나거든요. 물론 힘들긴 하죠. 저도 사람인데. 근데 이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폭락할 때 기회를 찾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상황에 기회를 발견한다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요. 너무 이렇게 시장의 당연한 모습에 고통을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투자자 중에서요, 존 보글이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들은 시장이 올라갈 때는 한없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시장이 떨어질 때는 한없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순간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5년, 10년 지나면 이것도 지나갈 거라는 거. 마지막 멘트 기억하시면서 그렇게 좀 마음가짐 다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먼 길 오셔가지고 너무나 소중한 경험담과 실패를 통한 인사이트를 알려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이렇게 긴 영상 봐주신 시청자님들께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